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외국어로 말문이 막힐 때 아, 내가 단어를 잘 몰라서 그런가 라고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요. 사실 심리학에서는 의사소통의 과정을 세 단계로 나눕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심리학으로부터 어떻게 회화를 향상할 수 있을지 구체적인 방법을 생각해 볼 수 있죠. 여러분이 전혀 생각해 보지 않았던 개념일지도 모릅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이 단계는 말 그대로 무슨 말을 할지 결정하는 단계입니다. 머릿속에서 화장실은 어디에 있어요? 라거나 어제 무엇을 했어요? 하는 등 생각을 만드는 과정이죠. 이 단계에서는 아직 단어나 문법은 전혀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기부터 막힌다면 내가 이것에 대해서 어떤 말을 해야 할지 생각부터 해야 합니다. 개념화 단계 연습이 중요한 핵심적인 이유는 이렇습니다. 대부분의 외국어 학습자는 제2단계 구조화에서 문법이나 단어 검색에서 막힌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1단계인 무슨 말을 할지를 결정하고 말하고 싶은 말을 언어로 구성하는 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입니다. 2단계가 느리면 아무리 단어와 문법을 잘 알아도 말을 시작하는데 한참 걸리고 뜸을 들이게 됩니다. 1단계 속도가 빨라져야 2단계인 단어 검색과 3단계 발음으로 넘어가는 과정 자체가 유기적이고 빠르게 이어질 수 있습니다. 외국어 학습 초기에 우리는 말하고 싶은 내용을 모국어, 그러니까 한국어죠, 먼저 생각하고 그 후에 외국어로 번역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이때 번역 과정이 말하기 속도를 아주 느리게 만듭니다. 그래서 훈련을 통해 외국어를 개념화 먼저 시킨 후에 다음에 설명할 2단계인 외국어 구조화와 3단계 발화의 과정을 반복하면 모국어를 거치지 않고 바로 외국어로 사고하는 회로가 활성화됩니다. 이는 유창성 향상에 필수적이죠. 개념화 단계 연습을 잘하기 위해서는 상황 중심 말하기 훈련은 필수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언어를 연습하는 것을 넘어 상황 인식과 자신의 의도를 전달하는 능력을 기르게 되거든요. 실제 대화에서는 단어를 빠르게 찾는 능력도 중요하지만 상대방의 질문에 맞춰 적절하고 의미 있는 메시지를 즉각적으로 구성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상황이나 감정을 표현하고자 하는 언어로 전환하는 능력을 향상시켜야 하죠. 따라서 1단계 개념화 훈련은 말하기의 기초 체력을 다지는 것과 같습니다. 따라서 개념화 속도를 높이기 위해서 해야 할 연습은 다음과 같습니다. 외국어로 생각하려는 습관을 형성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머릿속으로 한국어가 아닌 외국어로만 짧은 일상 대화나 생각하는 연습을 계속하세요. 이 훈련은 외국어 개념을 형성하는 데 있습니다. 마치 우스갯소리로 너 참 개념 없다, 너 개념 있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 말이죠. 그런 개념이죠. 식당에 갔다고 가정해보죠. 그때 종업원을 어떻게 불러야 하는지를 생각해보세요. 그런 상황에서 자신이 배우는 외국어로 어떻게 말해야 하는지를 늘 생각해보는 겁니다. 2단계가 외국어 학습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머릿속의 추상적인 생각을 언어적인 형태로 바꾸는 과정이죠. 즉, 적절한 단어와 문법을 찾는 단계입니다.
머릿속에서 먹다라는 개념을 꺼내와서 시제와 인칭에 맞게 eats, ate, eating 같은 구체적인 형태로 변화하는 작업이 여기서 일어나게 됩니다. 단어들을 문법에 맞게 주어, 동사, 목적어 순서로 배열해서 문장 구조를 만드는 단계이죠. 갑자기 단어가 떠오르지 않는 혀끝에서 맴도는 현상은 주로 이 단계에서 단어나 단어의 형태를 제대로 찾아내지 못해서 발생합니다. 문장 속에서 통째로 말하는 연습이 이 단계의 속도를 높여주게 되죠. 단어를 낱개로 외우지 않고 자주 사용되는 문장 덩어리로 통째로 연습하는 것이 구조화 속도를 높이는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뇌는 구나 문장을 하나의 거대한 덩어리처럼 처리합니다. 매번 주어, 동사, 전치사를 계산할 필요 없이 통째로 저장된 덩어리를 제2단계에서 즉시 불러와 사용하는 거죠. 예를 들어 관용 표현 I'm looking forward to seeing you 에서 looking forward to 통째를 익혀야 하는 거죠. 우리가 유용한 영어 표현으로 배웠던 it takes 시간 to 동사 원형. 예를 들어서 it takes 2 hours to get there 같은 문장들을 다양한 예시와 함께 반복해서 사용하고 배웠기 때문에 잘 알고 있는 겁니다. 이런 연습을 하면 문법을 생각하는 시간이 사라져 문장 구성하는 속도가 획기적으로 빨라지고 혀끝에서 맴도는 문제가 줄어들게 됩니다. 특정 문장 구조를 패턴화하여 반복 훈련하는 방식입니다. 문장 구조는 그대로 두고 핵심이 되는 단어, 어휘만 바뀌어가며 구조화 연습을 합니다. 이 훈련은 뇌가 특정 문장 구조를 자동적으로 활용하게 만듭니다. 구조는 변하지 않으니 뇌는 적절한 어휘만 찾아서 그 자리에 끼워 넣는 훈련만 하면 됩니다. 훈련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예를 들어 I have to 동사 my 명사. 저는 저의 무엇을 해야 합니다 라고 말하는 표현이죠. I have to finish my report. I have to call my mom. I have to wash my car. 이 연습을 계속하는 거죠. 그럼 이 문장 패턴은 자기 것이 됩니다. 단어를 외울 때 아무런 상관이 없는 개별적인 단어 대신 실제 사용되는 상황과 함께 묶어 연습하는 훈련입니다. 단어를 외웠을 때 그 단어를 어떤 맥락에서 어떤 시제로 사용해야 하는지에 대한 정보까지 함께 뇌의 저장소에 묶어 놓습니다. 이는 이전 영상에서 설명한 헵의 법칙 원리를 응용한 것입니다. 단어, 상황, 감정. 예를 들어서 좌절한 frustrated 라는 단어를 외울 때 이성 친구와 헤어졌던 적이 있어 그 상황을 떠올린다면 이렇게 연습해 봐도 좋죠. I was so frustrated after we broke up 이라는 문장을 감정을 담아 연습하는 겁니다. 특정 단어를 과거, 현재, 미래, 시제로 각각 한 문장씩 만들어 보는 연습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 보죠. Yesterday I drank coffee. Today I'm drinking tea.
Tomorrow I will drink water. 이 연습 효과는 머릿속에서 개념이 떠오르면 그 개념에 맞는 단어의 형태와 문법이 하나의 패키지처럼 빠르게 활성화됩니다. 이 세 가지 훈련을 병행하면 2단계 구조와 속도가 눈에 띄게 향상되며 말하기가 훨씬 유창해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 단계 조음입니다. 만들어진 언어 구조를 실제 소리로 바꾸는 단계이죠. 혀, 입술, 성대 등을 움직여서 우리가 듣는 말소리로 내보내는 거죠. 다시 말해 바로 발음입니다. 이 단계에서 막힌다면 발음 연습이나 유창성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문장을 완벽하게 구조했지만 입 밖으로 내뱉는 게 어렵다면 이는 발음 근육을 쓰는 자동화 훈련이 부족한 탓입니다. 그래서 쉐도잉이 가장 좋은 훈련법 중에 하나이죠. 쉐도잉은 그림자처럼 따라하기란 뜻 그대로 원어민의 음성을 들으면서 거의 동시에 소리 자체를 흉내내는 훈련입니다. 처음에는 눈을 감고 소리에만 집중하며 따라하고 점차 속도를 높여 원어민과 완전히 동시에 발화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연습한 소리를 객관적으로 듣고 원어민과 비교하는 것은 조음 오류를 수정하는 필수 과정입니다. 자신의 소리를 들어보고 청각 피드백을 통해 뇌는 실제 발음과 목표 발음 간의 차이를 인식하고 다음 발화에서 이를 자동적으로 수정하려 하는 거죠. 구체적인 훈련 방법을 제가 띄워드릴게요. 조음 속도를 올리는 것은 발음하는 데 필요한 근육을 무의식적으로 빠르게 움직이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쉐도잉은 이 자동화를 위한 가장 강력하고 효율적인 훈련법 중 하나이죠. 지금까지의 설명이 도움이 됐을까요? 그럼 다른 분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훈련하는 것만 남았습니다. 회화 실력을 향상하기 위해서 오늘 배운 개념화, 구조화, 조음 이 세 단계 중에서 내 약점이 어디인지 파악하고 그에 맞는 훈련법을 찾아서 시도해 보세요. 여러분의 회화 실력을 향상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